시험 보여. 네.
여기 아침 일찍 오신, 아침에 일어, 일찍 일어난 세 분들, 우리 삐약삐약 세 분들이십니다. <laughs> 이 순서대로 할게요. 여기 세 분 먼저시니까 뭐, 누구 먼저 하-, 여기 오픈런 하신다는 분들 이쪽으로 앉아주세요. 깜짝 놀랐어요. 저 진짜 제가 저희는 아무도 안 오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 이 새벽에 이 아침에 누가 올까. 지금 머리도 못하고 할, 할 줄은 내가 꿈에도 몰랐는데 내가 지금. 이름이 뭐예요?
이수현이요.
인천에서 오셨다 그랬죠? 인천.
네, 맞아요. 열 시간 전에 여기 있었어요. 위치 파악하려고.
아, 위치 파악한다고. 앞머리는 어떻게 자르고 싶으세요?
제가 앞머리를 한 십 년 전에 잘라보고 한 번도 안 잘랐는데 그게 너무 고민이라 그냥.
네. 네, 내려보고 싶은 거예요? 아, 한번 볼까요, 볼까요? 앞머리가 지금 사실 여기가 이제 너무 오래 타고 계시다 보니까 갈라지는 부분은 좀 있어요.
네. 근데 눈썹이 제가 제 얼굴 중에 제일 <laughs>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이라.
아, 예쁘세요. 여는 게 낫긴 하세요.
음.
근데 내리는 게 안 어울리는 건 아닌데 일단은 짧게 가시기가 좀 힘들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짧게 가기 좀 애매해서 조금 길게 가셔야 되는데 이 갈라지는 것도 워낙 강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그냥 넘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음. 아, 그러면 약간 사이드 뱅.
사이드 뱅을 가볼래요.
네.
살짝만 뭐, 모양만 잡을게요. 일단 가볍게만. 혹시 그러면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 스물네 살이요.
학생이시겠네요 아직?
아니에요.
어? 그러면 일하세요?
네.
무슨 일하세요?
저 필라테스 강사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멋있다. 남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여자친구 일 위가 필라테스인 거 아세요?
왜요?
일단은 예쁘시니까 다들 <laughs> 몸매도 관리를 잘하시고 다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남자분들이 그걸 좀 선호하죠. 이미지가 예쁘잖아요, 필라테스. 그렇지 않아요?
하면 힘들 텐데. <laughs> 예쁜 운동은 아닌데.
맞아요. 만약 내 여자친구가 필라테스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몸에 안 좋으면 몸을 이렇게 풀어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 거 있어요.
<laughs> 오늘 그러면 끝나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도대체?
남자친구 보러 가요.
남자친구 만나러 가요?
경기도로 튀어요.
인천에서 경기도면은 멀지 않나요 또?
부대가 거기여서.
어? 군인이에요?
네.
직업 군인? 얼마나 만나셨어요 남자친구분을?
삼 년 만났어요.
남자친구 몇 살이에요? 어, 아, 친구예요?
동갑이에요, 저랑. 네네.
역시 부지런하시니까 남자친구도 오래 잘 만나시는구나. 제가 예쁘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남자친구가 못 알아볼 수 있어요. 원래 남자분들은 잘 못 알아봐요. <laughs> 아, 그래?
기대 안 해요.
<laughs> 아, 웃겨.
<laughs> 제가 강철부대 엄청 팬이어서 그래서 김경백님 본 적 있어요.
어떡해요? 경백이 형을?
어, 홍대 입구 구 번 출구 개찰구 앞에서 봤었어요.
아, 그 맨날 놀고 있어요, 그 형 맨날 저.
강철부대 클립 보고 있다가 고개를 딱 들었는데 저는 약간 현실이랑 이거랑 제가 구분을 못하나.
예. 예.
<laughs>
아, <laughs> 경백이 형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 잠깐 내 핸드폰 어디 갔어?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전원이 꺼져 있어. 신기하다.
남친이 이거 뭔지 모르는데.
어, 진짜요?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어제 다른 이슈로 말할 게 좀 많았어가지고 남자친구가 주말에 토익 학원을 다녀도 되겠냐.
예. 무슨 이슈가 있었어요?
네, 그냥 다니라 했어요.
어, 근데 되게 남자친구분도 좋으시고 본인도 좋으시다. 남자친구는 먼저 여쭤보잖아요.
안 물어보면 <laughs>
아, 그런가요? 아, 그래서 내가 없는 건가?
<laughs> 그러니까 주말에 보니까, 그쵸?
네, 그 얘기를 막 하다가 알았어, 뭐 등록해.
남자친구분도 멋있으시고 본인도 멋있으시다.
남친 멋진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어떤 부분이? 어떤 부분? 남자친구 자랑 한번 해주세요.
일단 제 눈에 너무 잘생겼고 몸도 좋고 근데 친구한테 약간 가스라이팅 당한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되게 성실하고 네, 제가 한다는 거에 한 번도 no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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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거 진짜 중요해요. 아. 어, 진짜요?
제가 필라테스 하고 싶다. 저는 이제 장, 전공이랑 완전 다른 길을 가니까.
전공이 원래 뭐였는데요?
저 중국어랑 경영이에요.
你好,你好,大家好,你吃饱了吧? 밥 먹, 아, 이거 밥 먹었냐요?
니, 니 吃饭了吗?
요거 아니. 네.
그걸 간다 하니까 남친은 어 해보, 해보면 잘할 것 같다 그러면서 응원해주고.
네. 어, 좋죠, 좋죠. 진짜 뭔가 이렇게 자기 남자친구를 자랑한다는 게 흔한 모습이 아니거든요. 다들 아, 그 새끼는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안 돼. 다들 그러는데 너무 보기 좋아요.
아, 그래요?
그게.
욕은 저만 할 수 있어요.
어, 맞아요.
욕은 나만 해.
아, 괜찮으세요?
네.
머리 마음에 들어요?
네.
제가 숱이 많은데 다음에는 한번 예약하고 오세요.
한번 네, 커트 받으러 올게요.
<laughs> 제가 남자친구랑 오늘 데이트 잘하시고 데이트하는 거 되게 부럽네요.
네. 영화 보러 갈 거예요.
아, 네.
알고 싶지 않았어.
<laughs> 알고 싶지 않아. 네, 제가 볼까요? 일단은 한번 보시죠. 상담 한번 해보시죠. 저 앞머리 언제 자른 건데요, 지금?
지난주 이게 약간 슬, 슬픈 비하인드가 있는 게 <laughs> 아, 원래 자르던 분이 갑자기 사라지신 거예요.
지난주? 옆에. 네네, 얘기해 보세요.
그래서 급하게 다른 데로 갔는데 그분이 여기 옆에를 제가 약간 여기 엠자가 있거든요.
그만두셨구나. 네.
근데 여기를 정말 댕강 쳐놓으신 거예요.
아, 이거 안을 잘라버린 거야, 이거를?
네, 그러니까 이거를 나중에 앞머리 쪽이랑 자연스럽게 이으려고 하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네. 연결시킨, 네.
물론 그 원장님이 잘못하셨다는 건 아니지만.
맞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그분도 이러한 부분들을 좀 커버 잘 해주려고 노력하신 건데, 그 노력이 조금 부족했던 것 뿐이지, <laughs> 예, 그 나쁜 건 아니에요. 이게 최선을 다하신 건데, 이거를 제가 조금만 소프트하게 잡아볼게요.
어,
자, 사실 앞머리 자를 게 없으셔가지고, 내가 볼 때는 이, 이거 있지, 댕강 있죠?
어, 네. 네.
얘를 조금 제가 부드럽게 만들어 줄게요. 이 댕강. 여기 봐봐. 오른쪽 봐봐요. 여기 댕강. 이런 느낌? <laughs> 근데 이게, 아, 이게, 이게 힘의 느낌을 잡고 싶으셨던 건지.
내 얼굴 너무 <laughs> 깜짝 놀랐어. 네. 그런 것 같아요. 몇 번 했을 때는 마음에 들었어서 자세히 말씀 안 드렸었거든요.
근데, 응. 네. 네.
그리고 이제 머리하면서 좀 졸고 이랬더니
머리 할 때 졸면 안 돼요. 아, 왜냐면은, <laughs> 물론 내 고객님들은 졸 수가 없어요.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 자, 이게 졸면은 디자이너도 물어보고 싶은데, 아, 아, 이러고 안 물어보고 그런 경우도 좀 있어가지고.
머리는 밥 먹으면 잘한다라는 마음으로 살았는데 그 마음이 안 되더라고요.
맞아. 아, 이게 좀 힘들죠, 사실은. 걱정 마세요. 오늘 좀 예뻐지실 거예요. 이게 사실 티는 안 나는 부분이거든요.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제가 알잖아요.
부, 네, 그쵸, 그쵸.
<laughs>
자연스러워지는. 보면 살짝 보여볼래요? 살짝 자연스러워졌어요. 그죠? 그쵸, 그쵸, 그쵸.
오, 오, 네. 댕강은 사라졌다.
네, 댕강을 좀 없앨 거예요, 제가. 그래서 댕강을 좀 없애드릴 거라 이러려고 저를 만나셨네요, 오늘.
우리 야한 생각 많이 하면은 이렇게 조금씩 빨리 자라요. 한 일 년에 한 일 센티미터 더 자란다 하더라고요. 야한 생각 많이 하면은.
극단적인 방법 없나요?
<laughs> 극단적인 방법, 패스트 샴푸.
추천하세요?
패스트 샴푸가 머리가 좀 상한다고 들어가지고 제가 잘 알면 설명해 드릴 텐데 그냥 비오틴? 이런 거 많이 먹어요. 뭔가 그래 좀 자연스러워졌죠? 그쵸 그쵸?
어, 네. 우와, 담기나?
그냥 신기하죠?
담겼으면 좋겠다.
그쵸?
눈으로 보이는데.
그쵸? 이게 영상으로 잘 안 남기는데 괜찮아요. 저는 오신 분들만 만족하면 그게 최고라 생각해요. 근데 막 영상만 예쁘고 실제로 막 안 예뻐 봐요. 큰일 나죠? 어, 예쁘다. 괜찮다. 아까보다 훨씬 낫다 그래도.
네. 오, 완전 마음에 드네.
그리고 겉단만 드라이해요. 밑에는 드라이 하지 마시고 겉단만 자연스럽게 드라이 해놓으면 돼요, 고객님은.
네.
알았죠? 머리 한번 만져볼래요?
우와!
신기하죠? 좀, 잘, 좀, 좀 가벼워졌죠, 그래도.
이어져.
<laughs> 이름이 뭐예요? 이름을 안 물어봤네.
박민주요. 저 이번에 졸업했어요.
이름이 저렇게 뭐, 뭐 해요, 그러면?
일단 놀고.
아, 놀아요, 놀아요. 좀 놀고 해요, 놀고. 어렸을 때 노는 게 좋다 생각해요. 저도 어렸을 때 나이트 죽돌이었기 때문에.
어, 네.
예, 예.
<laughs>
네, 나이트가 익숙하지 않으시겠지만 저희 때는 나이트가 핫했습니다. 놀 만큼 놀아봐야 열심히 삽니다. 늦바람 부는 게 더 안 좋아. 어, 됐다. 딱 예뻐졌어요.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같이 오신 거 맞죠?
아니요, 저 혼자 왔어요.
아, 아, 따로 오신 거구나. 아, 그래서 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팔 넣어주세요.
아, 네.
<laughs> 여기도 오셨어요.
저 동대문에서 왔어요.
동대문? 아니, 몇 시에 일어나셔서 오신 거예요?
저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
역시 다들 일찍 일어나는 새들이 앞머리를 받는다. 그래도 제 앞머리 커트가 삼만 삼천 원이니까. <laughs> 아니, 앞머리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저 사실 앞머리 안 자른 지 진짜 오래돼서.
한번 내려보고 싶은 거예요?
네.
이름이 뭐예요?
저요, 형매연이요. 그 매화꽃 매자 제비연자예요.
매연이요? 아, 어, 제비?
<laughs>
아침이란 새가? <laughs> 원래 아침형 인간이세요?
네.
오, 너무 다행이다. 그래도 제가 웬만하면 앞머리 내려 잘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근데 고객, 고객님 내리시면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내리시면은 여기가 조금 더 휑해져요. 살짝 느낌이.
네.
바르는 게 오히려 가르마는 보이지만 이 부분을 잡아줄 수가 있어서 사실은 하실 거면은 고객님은 히메처럼 떨어지는 게 더 예쁘시거든요.
네.
근데 그게 더 예쁘긴 하세요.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 무슨 일 하세요?
저 백수예요.
어, 진짜요?
<laughs> 대학원생이에요.
대학원생?
네.
대학원생 무슨 백수예요. 제가 가장 멋있는 직업이죠. 저는 절대 못하는 직업. 무슨 과예요?
국어국문학과요.
저는 진짜 힘들어하는 과예요, 제가.
진짜 힘들어요. 생각보다 더 힘들어요.
맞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졸업하고 그냥 대학교 가서 강사하려고요.
어, 근데 그것도 좋겠다.
네.
사실 저도 강의를 좀 하긴 하거든요.
네.
그것도 나름 되게 괜찮더라고요.
네, 저 사실 유튜브에서 봤는데 좀 예전에 중국도 가셔서 강의.
네. 맞아요. 중국도 가고 대만도 가고.
네, 저 고향이 중국 내몽골이에요.
어쩐지 이름이 다르다 했어. 니하오, 요하이, 요하이, 앞머리.
네好, 류하이. 네, 맞아요. 네.
어, 근데 한국말 너무 잘하신다. 아니, 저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느낌이 한국 분이신데? 이런 느낌 예쁘죠, 근데?
네, 네.
괜찮죠? 제가 좀만 더 잡아볼게요. 근데 왜 한국 와서 공부하시는 거예요?
제가 학교 때 전공이 한국어였어요.
아, 아, 그래서.
그래갖고, 네, 그래서 졸업할 때쯤에 되게 운 좋게 장학금을 타서 왔어요.
아, 너무 잘 되셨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만났으니까 더 잘 될 거예요. 제가 좋은 운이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살짝 돌려보면은 이런 느낌이세요.
네, 너무 좋아요.
괜찮죠? 네, 그래서 반대쪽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요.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항상 잘 지내시고, 네, 중국 돌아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 좋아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어, 끝까지요. 항상 화이팅 하시기.
감사합니다.